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다 라고 찬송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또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할 수 있는 환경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기도와 또 말씀으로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보호함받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십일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십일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이다. 아멘. 오늘 읽은 이 시편 십일 편 말씀은 이제 신뢰의 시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하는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고백이 담겨져 있는 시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하는가? 특별히 위험이 다가오고 목숨이 위태롭고 또 소망이 없고 또 거기다가 악인이 또 판을 치고 악인들이 위협하고 또 폭력으로 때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빼앗아 가기도 하고 불의와 부패가 만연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도망합니다. 피하게 되는 것이죠. 숨는 것입니다. 그 위협 속에서 우리는 안전한 곳을 찾아서 숨기도 하고 피해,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다윗의 시편은 도망하는 것 대신에 하나님을 신뢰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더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자, 이 절 말씀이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지금 활을 당기고 있습니다. 그것도 숨어서 마음이 의로운 사람을 향하여, 심장을 향하여 활을 지금 겨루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이죠.
아, 요즘 말로 하면 총을 지금 겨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숨으라는 것이죠. 도망하라는 것이, 그 위기를 아, 모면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새같이 산으로 도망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가 산에 들어가면 안전하죠. 그래서 도망하라, 피하라라고 사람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도망하지 않고 여호와께 피하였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신뢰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화살이 나를 향해 있고 총이 나를 향해 있고 칼이 나를 향해 있는 그 위험 속에서 우리는 인간적인 본능으로는 피하고 싶고 숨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고 계시고 악한 사람들의 그 악행을 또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도망칠 때가 있습니다. 피하고 숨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지만 그건 인간적인 방법이고요. 하나님께 우리가 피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시고 피할 산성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삼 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죠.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터가 무너진다. 땅이 흔들린다는 얘기죠. 엄청 무서운 상황입니다. 땅이 흔들리고 땅이 무너지고 터가 흔들리면 거기 위에 세워졌던 집들이 다 무너져 내리고요. 사람도 다 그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 구약 성경에 보면은 고라의 자손들이 모세를 향하여서 이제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제 흔들어 놓으셔서 그 속으로 다 고라 일당들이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터가 무너지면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두렵죠. 지금 이 터가 무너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 의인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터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아니면 정의로운 나라가 갖추어져 있는 그러한 사회적인 질서, 또 법, 뭐 공의, 진실, 신뢰, 사랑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터가 지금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판을 치고 있는 그 세상, 그래서 부정과 부패가 있고 폭력이 있고 살인이 있고 착취가 있고 도적질이 있고, 이 세상이 하나님의 그런 나라가 아닌 악인들이 지배하는 나라가 되었을 때 터가 이제 무너져 내리는 것이 되죠. 자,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숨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악인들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악인에게 대항했을 때 또 그들이 우리에게 폭력을 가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 위협적인 것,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이제 숨어버리려고 그러고 대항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띠게 되어집니다. 요즘 이제 동성애가 이제 합법화되어 가고 있고, 또 마리화나 같은 경우도 이제 합법화가 지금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회의 기본적인 그 틀들, 질서들이 지금 무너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 의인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입도 다물고 그냥 가만히 숨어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이 터가 흔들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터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디모데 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이르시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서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회적인 이런 질서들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아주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고난받고 핍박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알고 계신다. 그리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터가 무너져 내릴 때에 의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왕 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바라보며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지금 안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고 하늘 보좌 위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 눈을 가지고 우리 인생들을 보고 계십니다. 통촉하고 계시고 이게 지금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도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육 절 말씀에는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에게 진노로 내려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터가 종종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가 피할 곳이 뭐 사람에게도 피하고요. 뭐 여러 가지 것들로 우리가 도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 피하는 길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전에서 하늘 보좌 위에 앉아서 우리의 인생을 보고 계시고 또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신다는 것 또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피난처 되신 그 하나님께로 달려나가고 거기에서 우리의 안전을 찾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악인들이 판을 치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때에 저희들이 숨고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 성전에 앉아 계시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그분께서 온 만물을 오늘도 지켜보고 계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